프로젝트카스2 e스포츠 2차 지역 예선전, 여기는 원주입니다. 반다이남코 인트라게임즈 PSR과 함께합니다. 자, 원주점은 9명의 드라이버가 레이스 펼칠 거고요. 일단 먼저 드라이버부터 알려드리죠. 7번에 김규범 선수고요. 그리고 9번에 김수호 선수, 그리고 10번에 고건 선수, 그리고 12번에 김두원 선수, 그리고 11번에 조상민 선수, 그리고 13번에 이현진 선수, 그리고 5번에 한장민 선수, 그리고 이건 아니죠? 그리고 8번에 장현수 선수, 그리고 15번에 최윤민 선수, 이렇게 9명의 드라이버가 펼칠 것 같은데, 자, 시작하자마자 최윤민 차량 스핀합니다. 자, 아무래도 좀 주목해볼 만한 선수라면 뭐 장현수 선수, 뭐 최윤민, 뭐 이현진, 뭐 이런 선수들이 지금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12번의 김두원 선수도 주목해볼 만한 드라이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뭐 첫 try 일단은 봐야, 첫 try를 보고 대략적인 타임들을 봐야, 아, 오늘 또 이 원주점에서 top은 누가 될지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이 원주점에서는 사실 진짜 몰랐었는데 잘하는 강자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원주에 이렇게 그 강자가 많았는지 제가 아는 그 이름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왔거든요. 거의 뭐 대전점만큼 많이 나와서 근데 qualifying부터 <laughs> 배틀이 9대가 달리다 보니까 굉장히 또 치열한 모습도 보여줍니다. 특히나 지금 가림 선수 뭐 이렇게 말하는데 이 선수 굉장히 그 프로젝트카스 1부터 해서 굉장히 또 경력이 꽤 되는 또 유명한 선수고요. 아, 이 선수 성함이 이제 김두원 선수인가요? 제가 정확하게 성함을 잘 몰라서. 아무튼 이 예선전을 거치고 이 나온 그 드라이버들이라서 그냥 30명 뽑는데 거기서 한 번 더 걸러내서 나온 드라이버들이라서, 야, 확실히 뭔가 지금 되게 체계적으로 잘 달리고 있어요. 자, 일단 뭐 타임부터 일단 봐야 되겠죠. 자, 타임. 자, 가장 먼저 첫 try 타임은 1분 9초, 1분 8초. 와, 0.01초 차이. 자, 지금 11번에 조상민 선수와 12번에 김두원 선수 0.01초 차이로 갈려졌고요. 자, 그 뒤에 지금 3등에는 7번에 김규범, 그리고 8번에 장현수 였는데 계속 바뀌어요, 순위가. <laughs> 지금 try 할 때마다 선수들 순위가 계속 바뀌죠. 근데 11번, 12번 오늘 굉장히 주목해 볼 만한, 아, 조상민 선수가 또 DG 선수인가요? 아, 오늘 뭐 프로젝트카스 카페 쪽에 굉장히 또 많은 선수들이 참여를 했네요. 엄청난 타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럼 7번에 김규범 선수가 현재 4등이고요. 8번에 장현수 현재 5등, 그리고 5번에 한정민 선수가 6등이고요. 7등에는 10번에 고건 선수, 그리고 8등에는 9번에 김수호 선수, 그리고 뭐죠, 이제 크게 사고 나는 13번에 이현진 선수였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 1분 3초 남았고요. 푸카를 배우려면 원주를 가면 되나? <laughs> 자, 아직 선수들 이제 베스트 랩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지금 선두는 11번에 조상민 선수고요. 그 뒤에 0.01초 12번에 지금 김두원 선수인데, 아마 1등 싸움은 지금 타임으로 봐서는 지금 김두원 선수와 조상민 선수 간의 싸움이 될 것 같지 않고, 지금 다시 7번에 김규범 선수와 <laughs> 이거 지금 4명 타임 이거 실화입니까 이거? 이거 지금 제가 보는 게 맞나요? 오, 지금 4등 최윤민까지. 야, 995, 006, 017, 037, 0.042초 차이에 4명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지금 예선전부터 이거 여기 3명만 사이거든요. 이 4명이 이렇게 지금 타임이 빡빡하면 이게 여기 어이구야, 이거 큰일 나겠는데요. 이거 4명이 타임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붙어있는 타임인데, 이게 눈 한번 깜짝하면 0.1초거든요. 0.1초 2초인데 지금 그거에 한 5분의 1 타임 차이로 0.042초 차이로 4대가 지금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 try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야, 오늘도 또 희한한 또 재미난 광경이 또 나올 것 같은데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야, 12번에 김두원 선수가 역전을 했는데 0.001초 차이였는데, 자, 그 사이 15번에 최민 선수가 폴 포지션 잘 차지했고요. 994, 995 이거 지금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 타임이죠. 자, 레이스는 이제 끝났는데 <laughs> 지금 이거 지금 제가 보는 게 맞습니까? 거의 그냥 동타임이라고 해도 이거 동타임 아닙니까? 이거는 994, 995예요. 0.002초가 아니고 0.001초 차이가 <laughs> 2등, 3등 간에 지금 타임이 갈렸습니다. 와, 이거 오늘 김두원 선수와 조상민 선수 간의 싸움은 이거 엄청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017도 있거든요. 7번에 김규범까지. 경기 모르겠어요. 저는 오늘 경기 모르겠어요. 오늘 경기, 지금 이 경기는 예측이 지금 불가능합니다. <laughs> 자, 예선 종료 이제 15초 남았고요.
몰라요, 이건 진짜. <laughs> 잠깐만, 이게 지금 와, 지금 2, 3, 4등. 그러니까 결국 최윤민 선수가 이 그룹에서 빠져나오면서 굉장히 빠른 랩 타임을 기록했지만, 와, 지금 2, 3, 4등 간의 타임 차이가 뭐 0.02초, 특히 2등, 3등이 0.001초 차이가. <laughs> 여기가 원주입니다. 예, 원주에서, 야, 이게 지금 <laughs> 대박인 경기가 나오네요. 프로젝트카스2 e스포츠 2차 지역 예선전 원주점, 여기는 반다이남코 인트라게임즈 PSR과 함께합니다. 자, 지금 재경기가 진행이 되었고요. 그래서 롤링 스타트로 오늘 경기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재경기가 됐고, 지금 2등, 3등이 워낙 초반부터 타임 초수가 워낙 좀 밀집해 있다 보니까 설마 설마 했는데 결국 큰 사고들이 뭐 한 건이 아니고 두 건, 세 건 여러 건들이 지금 발생을 하면서 결국 재시작이 되고 한 바퀴 더 추가를 해서 롤링 스타트로 경기가 또 진행이 되는 걸로 지금 이제 오피셜에서 이야기가 나와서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장 신경 쓰이는 거는 이 롤링 스타트로 좀 롤링 스타트를 좀 많이 경험하지 못했던 선수들이 굉장히 또 치명적인 영향을 또 받을 수 있는 거고, 사실 뭐 보는 사람 입장에서야 뭐 롤링으로 하든지 뭐 그냥 뭐 스탠딩을 하든지 뭐 큰 차이는 없죠. 그렇지만 달리는 선수들은 일단 재시작을 했다는 거부터가 굉장히 지금 이제 신경이 좀 많이 곤두서 있고 그렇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이제 그리드가 이제 슬슬 진행이 되겠죠. 순위별로 이제 그리드가 아마 정렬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순위별로 이제 진행이 되겠죠. 자, 한 대씩 한 대씩 자기 순위에 맞게끔 지나갈 것 같은데 지금 <laughs> 또 약간의 충돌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순위 정렬 때문에 지금 자기 등수 찾아가기 바쁘죠, 선수들이. 자기 등수를 지금 찾아가기 바쁜데, 지금 조금 이제 전달이 조금 미숙, 이게 전달이 조금 미숙한 것 같네요. 좀 천천히 달려주면서 이제 순위 정렬이 이제 앞에 먼저 치고 나가고, 이제 1등 드라이버가 이제 천천히 이제 속도를 조정해주겠죠. 그렇죠. 속도를 조정하면서 뒤에 한 대씩, 네, 한 대씩.
그 다음 순서대로 지금 그리드 순서대로 지금 정렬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사실 좀 많이 이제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또 약간 미흡한 부분들은 다시 한번 그 방송 보는 시청자분들이나 좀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또 저희가 또 대회가 계속 꾸준하게 한 게 아니고 이번이 처음으로 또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다소 좀 미숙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도 좀 너그럽게 좀 봐주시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laughs> 감사합니다. 어쨌거나 약간의 접촉이 좀 있긴 했었는데 정렬은 일단 다 이루어졌고요. 이제 간격 조절만이 남아있죠. 간격 조절해서 바로 이제 레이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뒤에 있는 차량들은 좀 많이 붙어 오겠죠. 자, 일단 양옆에 일단 2열로 지금 나란히 지금 서고 있고요, 선수들이. 자, 선두가 어떻게 보면 이게 롤링 스타트를 하게 되면 선두가 가장 그 유리한 부분이 있거든요. 속도 조절을 선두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최윤민 선수는 뭐 일단 본인이 딱 원하는 만큼 바로 치고 나가면서 그대로 진행될 것 같은데요. 자, 마지막 코너 돌아 나가면서 스타트 하겠죠. 자, 속도 올립니다. 속도 올리면서 경기 시작됩니다. 좀 1등에 최윤민이고요. 2등에 12번에 김두원, 그리고 3등에 조상민 선수 순서로 1, 2, 3등 정렬됐고요. 그럼 4등에는 7번에 김규범, 그리고 5등에 13번에 이현진 선수, 그리고 6등에는 10번에 고건, 그리고 7등에 8번에 장현수, 그리고 5번에 김수호, 그리고 최우미권에 9번에 김수호.
12번 김두원 선수, 13번 이현진 선수, 프카 디지님 화이팅 하세요. EI 그룹에서 응원합니다.
네, 응원한다고 합니다. 지금 1등인 그 15번에 좀 최유민 선수는 뭐 부지런히 지금 도망가고 있고, 지금 2등, 3등이 굉장히 가까운 그 격차를 벌이고 있거든요. 12번과 13번. 그러니까 조상민 선수와 김두원 선수가 또 치열한 배틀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 뒤에 지금 4등에 13번에 이현진 선수가 4등까지 올라왔어요. 간격이 조금 롤링 스타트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조금씩 간격이 좀 벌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자, 5번과 앞에 누구죠? 5번과 8번, 5번에 한장민 선수와 8번에 장현수 선수 간에 약간의 그 접촉 사고가 있었는데, 일단 8번에 장현수 선수가 치고 나오면서 7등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0.4초 간격으로 지금 2등, 3등이 계속해서 배틀이 진행 중인데요. 그러니까 무조건 바로 진행을 하느냐 아니면 3등 패자부활전을 진행하느냐, 이것도 굉장히 크거든요. 왜냐면 패자부활전을 하게 되면 내일 또 와야 돼요. 내일 한 번 더 와서 패자부활전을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수고를 덜기 위해서는 오늘 2등 안에 들어서 끝내야 되거든요.
특히나 이 지금 조상민 선수와 김두원 선수, 이 두 선수는 서로 좀 잘 아는 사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더 치열해질 수밖에 없죠. 서로 개인적으로 친분이 또 있는 사이라서 약간 또 자존심이 또 완전적이 되거든요. 지금 뒤에서 지금 엄청나게 지금 프레스하고 있는 지금 조상민이고요. 앞에 지금 김두원 선수가 막아서고 있는데 이거 틈만 보이면 무조건 찔러 들어가겠다, 거의 이런 지금 상황이죠. 현재 선두는 거의 뭐 안전하게 최현민 선수가 쭉쭉 뽑아내고 있고요. 2, 3, 4등 간의 그 타임이 굉장히 그 오밀조밀하면서 재미있을 것으로 예상이 됐었는데 지금 4등인 지금 4등이 오히려 지금 이현진 선수가 4등으로 올라오고 10번에 고건 선수가 조금 내려가면서 지금 3등, 4등, 2등, 3등 간의 싸움이 굉장히 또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아, 조금 벌어졌네요. 아, 지금 이렇게 되면 지금 조상민 선수가 12번에 지금 김두원 선수하고 잡지 못하면서 조금 간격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후미권도 여기 치열합니다. 지금 7번에 7등인 7번에 김규범, 그리고 8등인 5번에 한장민 선수고요. 자, CK 같이 들어갑니까? 오, 여기서도 굉장히 좀 과감한 주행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결승전, 최종 결승전은 지금 고속터미널에서 서울에서 진행하는 걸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사실 2등, 3등이 간격이 조금 벌어졌어도 그래도 1초 이내거든요. 1초 이내에서 굉장히 또 빠른 랩 타임으로 달리고 있다 보니까 특히나 아까 재경기 하기 전에 첫 경기에서 선수들 실수가 좀 많이 나왔거든요. 오늘 서산점도 그렇고 실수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대로 지금 마지막 랩 들어갔지만 압박을 통해서 충분히 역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시케인에서 압박 주고 실수를 하면 그대로 그 역전 각이 나옵니다. 자, 슬립 타고요. 현재 11번에 지금 조상민 선수인데요. 아, 일단 안전하게 지금 주행을 하나요? 내일 한 번 더 올 건가요? 내일 한 번 지금 오늘 3등 하면 내일 한 번 더 와야 되거든요. 좀 과감하게 한번 던질 필요가 있죠. 아, 그렇지만 지금 따라가긴 조금은 좀 버거운 것 같아 보이고요. 이제 선두는 벌써 코너, 마지막 코너만 남았습니다. 15번에 최윤민. 야, 압도적으로 자, 피니시 하겠네요. 최윤민 그대로 들어오면서 자, 일단 선두는 최윤민 확정이고요. 자, 2등에 2등에는 지금 김두원, 자, 가속도로 조상민 선수가 바짝 따라가는데요. 아, 간발 차였어요. 자, 2등에 김두원, 3등에 조상민, 그리고 4등에 이현진 선수, 그리고 5등에는 고건, 그리고 6등에 장현수 선수가 6등, 7등에는 김규범 선수, 8등에 5번에 한장민 선수 순으로 피니시합니다. 그리고 9번에 김수호 선수가 9등으로 마무리하네요. 지금 잠정적으로는 이렇게 경기 마무리되고요. 추후에 페널티나 뭐 이런 심의 부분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경기 내용이 경기 결과가 바뀔 수 있습니다. 자, 프로젝트카스2 e스포츠 2차 지역 예선 원주점 반다이남코 인트라게임즈 PSR과 함께 했습니다.